오늘은 자율신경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제 자율신경계에 대해서 아시는지 여쭤보면 들으는 봤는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다고 말씀하세요. 자율신경계라고 하는 개념을 안 지가 사실 역사적으로 그렇게 오래 있는 건 아닙니다. 자율신경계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생명체가 상황에 적응하기 위해서요. 실시간 내 몸이 적응하기 위해 내 몸에 맞게 세팅을 계속 계속 해 나가는 거예요. 그게 자율신경계. 우리가 이제 의식을 하든 의식하지 않던 자동적으로, 자율적으로 우리가 가장 쾌적한 그 상황에 세팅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계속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자율신경계입니다. 생명 활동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율신경계가 만약에 완전히 망가져 버리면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제가 자율신경에 대해서 설명을 할 적에 자율주행 자동차의 비유를 많이 하거든요. 이름도 비슷하잖아요. 자율신경계, 자율주행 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에 이렇게 센서들이 있어요. 센서들이 있어서 주위의 교통 상황들을 인지하고 그 센서들이 감지를 해서 그 감지한 신호들이 전기 신호로 중앙 컴퓨터에 전달해주면 중앙 컴퓨터에서 그걸 가지고 엑셀레이터, 브레이크를 밟을지 결정을 해서 자동차가 그렇게 해서 상황에 맞게, 교통 상황에 맞게 이렇게 가잖아요. 우리 사람에게도 그러한 센서들이 있잖아요. 감각 센서들이 있습니다. 보고, 듣고, 맛도 보고, 피부나 이런 쪽에서 느끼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한 그 감각신경들이, 감각 정보들이 전기신호로 바뀌면 전부 다 시상으로 모여들어요. 시상으로 전달이 되면 그 다음에 또 사람은 자율주행 자동차와 다르게 내부의 정보도, 그런 외부의 정보뿐만이 아니고 외부의 정보도 실시간 이렇게 전달이 됩니다. 내부의 정보가 뭘까요? 배가 부른지, 배가 고픈지, 추운지, 더운지, 화장실 가고 싶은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배가 아픈지, 그쵸? 이런 여러 가지 내부의 정보들도 전부 다 시상으로 모여들어요. 거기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뭐냐? 가상의 정보예요. 가상의 정보 뭘까요? 생각, 상상, 꿈, 이런 것들이죠. 그건 현실적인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뇌에서는 전기신호로 하면서 이 정보들도 전부 시상으로 모여들어요. 그럼 시상에서는 실시간 이 많은 정보들이 들어오는 것들을 이렇게 다 하려면 용량이 이제 부족하니까 일부 정리를 합니다. 정리를 하고 삭제할 거 좀 삭제하고 유효한 것들, 중요한 정보들만 시상, 시상하부, 뇌하수체 이 경로를 통해서 자율신경계가 작동을 하면서 거기서 교감신경을 결정할지 부교감신경으로 결정할지를 이렇게 해요. 그래서 뇌하수체에서 교감신경이 불이 탁 켜지면 호흡이 가빠지게 되고 땀도 이렇게 나오게 되고 또 혈관들이 심장 주위와 뇌 쪽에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피가 이제 가운데로 몰리게 되고 말초 쪽에 혈관이 수축이 되다 보니까 수족 냉증, 손발 쪽으로는 피가 좀 잘 안 통하게 되고 좀 뻣뻣해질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릴렉스가 되고 이렇게 되면 부교감신경이 불이 켜지면서 미주신경 따라서 심장 박동수가 느려지고 호흡도 느려지게 되고 땀은 별로 나지 않고 혈관에 있던 확장되어 있던 것들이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손발이 따뜻해지게 되고, 근데 그런 것들을 실시간 이렇게 상황에 맞게 지금 추운지 더운지 긴장 상황인지 또는 이완 릴렉스 상황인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자동적으로 그 시상으로 모여든 정보에 따라서 지가 알아서 변연계라고 하는 곳에서 이렇게 자동적으로 조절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가 처음 태어날 때는 대부분 다 좋게 태어나요. 살아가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민감도가 조절 능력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죠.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이제 자율신경 실조증이 생기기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율신경 기능이 그만큼 중요한 기능입니다. 자율신경 기능이 심각하게 문제가 생기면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인데 면역 기능하고도 관련이 되고요. 입냄새하고 관련이 되고 구강 건조 이런 것들도 관련이 되고 위장 기능과도 관련이 되고 심장 기능, 모든 기능들이 많은 기능들에 관련이 됩니다. 자율신경 중에서 이제 교감신경이 자꾸 항진이 되게 되면 말초혈관이 이제 수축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침샘으로 가는 혈관들도 수축이 돼요. 그래서 침샘으로 피들이 잘 못 가다 보니까 피 속에 있는 그런 물성분, 우리가 혈장이라고 그래요. 그 물성분이 적게 전달되다 보니까 당연히 침이 덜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자율신경계로 인해서 조절이 잘 안 되다 보면 몸이 이렇게 힘들어지게 돼요. 힘들어지게 되면 면역 기능도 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자율신경계를 조정하는 변연계에서 호르몬도 조절을 해줘요. 그리고 체온 조절도 거기서 또 하거든요. 갱년기가 되면 자율신경 실조가 잘 오게 되고 또 그런 여러 가지 영향을 서로서로 주고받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면역 기능도 같이 떨어지기가 쉬워요. 심리적인 우울증, 불안 이런 것들도 같이 이제 느낄 수 있고 수면 장애 이런 것들도 느낄 수가 있고 이러면서 위장 기능에도 영향을 많이 줍니다. 소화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또는 위산 분비하고도 관련이 많거든요. 그래서 위식도 역류질환과도 또 관련이 많아요. 그래서 입이 마르게 된다. 아까 말씀드린 구강 건조로 인해서 입이 마르게 되고 또 위식도 역류가 인해서 속에 있던 위산과 위액들이 올라오면서 또 구취와도 관련이 될 수 있고요. 또 면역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세균들의 활동이 많아지면서 입냄새를 더 또 만들어내게 되죠. 그래서 자율신경계와 입냄새와는 굉장히 중요한 관계를 맺고 있다. 그래서 자율신경은 나이가 들면 처음에는 아주 센서가 아주 민감하게 잘 이렇게 조절을 잘 해줘요. 어릴 때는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민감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그러면서 이런 것들도 증상들도 많이 나타나게 되지요. 자율신경 기능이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은 이렇게 자율신경과 입냄새가 어떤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자율신경 그러면 조절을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또 도움이 될까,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